자, 인마이포켓 가다가 망한 애가 있어. 첫, 첫, 첫 번째로 그 해먹은 애가 누구냐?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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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오천 원짜리 어디 갔대? 어머, 내 오천 원짜리 어디, 아이, 해라, 이 쌍년이 또 내 오천 원짜리. 어머, 어디로 빼돌렸어요? 어머, 여기 있네. <laughs> 자, 이거 보이나요? 잠깐만, 이거 보이나? 이제 화폐에 대한 개념을 좀 깨면서 가야 돼. In my pocket이 어, 어디서 나오냐? 미국에서 나온 말이 아니야. 어디서 나온 말이야? 영국에서 나온 말이야. 영어야. In my pocket을 누구 보고 한 말이냐? 나폴레옹 보고 한 말이야. <laughs> 영국 쪽에서. 자, 나중에 대륙 봉쇄령을 해서 영국하고 프랑스하고 나폴레옹군하고 붙죠. 근데 결정적으로는 나폴레옹군이 어떻게 돼요? 어, 져. 왜? 보급 때문에 져. 이게. 그게 왜 그냥 애들, 얘가 다 in my pocket을 한 거야. <laughs> 나폴레옹이 in my pocket을 한 거야, 그 당시. <laughs> In my pocket을, in my pocket 했어, 실제로. In my pocket의 어원이 나폴레옹 때 나온 거야. 최초의 중앙은행이 프랑스 때 나온 거야. 나폴레옹 때. 그걸 보고 이제 우죽순 다른 나라에서도 중앙은행을 만든 거야. 근데 다 망했어. 단 살아남은 국가 하나도 그 저기 중앙 없어. 다 망했어. 어, 지금 있는데요. 그 망한 거 새로 세우고 또 망하면 또 새로 세우고 망하면 또 새로 세우고 그래 걔네. 그 국가가 발행한 중앙은행들이 겁나게 망해 많이 망했어. 여러분들 잘 몰라. 역사에서 이걸 안 가르쳐. 왜? 그러면 화폐에 대한 신뢰가 떨어지기 때문에. 역사에서는 그걸 안 가르쳐. 이거 이게 팩트야 근데. 그럼 이게 종이 쪼가리야. 누가 보장을 안 해주면. 그죠? 그럼 얘가 지금 이만 천 원짜리 이게 뭐야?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게 이만 천 원짜리에 이게 어떻게 버스표야. 이건 뭐야? 이동을 시켜준다는 서비스를 보증을 해주는 거야. 아, 그죠? 어. 이 원리하고 좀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이게. 그 in my pocket이 그러면 나폴레옹 때, 나폴레옹이 최, 최초로 in my pocket을 해. 최초로. 그 당시에 중앙은행 개념이 없기 때문에 아무 개념도 없어, 사람들이. 그 당시에 어떻게 해요? 전쟁을 하려면 돈이 필요해. 그러면 돈을 어디로 빌려가냐? 나라들 뭐 유대인들한테 돈을 많이. 유대인들이 빵크를 운영을 해. 그 유대인들이 거의 금이 많아. 금화가. 그럼 걔들한테 금을 빌리러 가. 그럼 그, 그 돈을 빌려가지고 어떻게 전쟁을 하는 거야.
이게 서양 전쟁의 역사야. 그러면 얘네들은 어떻게 하냐? 보통 나폴레옹 이전에 대부분 어떻게 하냐? 용병 애들이야. 그럼 군대 입고로 뭐야? 용병이야. 전쟁을 하려면 머릿수탕이 군대가 많아야죠. 그럼 군, 군대를 많이 일으키려면 용병 애들을 많이 채용을 해야 돼. 용병 애들 채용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 어, 이거요. 금화가 있어야 돼. 너무 당연해. 그럼 금화가 어디에 있어? 보통 유대인들 빵크에 대부분 있어. 그럼 얘들한테 그거 빌리는 거야. 이제 대부들이 있어. 그럼 나라에서 우리가 전쟁을 하는데 돈 좀 빌려주셔 하면 어떻게 돼요? 금화를 갖다가 빌려줘. 그럼 이게 국채야. 그럼 어떻게 하냐? 전쟁이 끝나면 어떻게 하냐? 전쟁이 끝나면 어떻게 돼요? 거기서 이자를 얹혀가지고 이게 전쟁 배당금이라고 있어. 있어, 있어. 그게. 여러분들 잘 모르는데 예전에 보면 나라가 전쟁을 하려면 국채를 발행, 국채를 발행을 해야 돼. 그럼 예전에는 이런 종이화폐가 아니야. 뭐야? 다 금화야. 서양 같은 경우. 그죠? 그럼 금화를 중앙은행에서 못 찍어내잖아. 그럼 어떠냐? 각 나, 국가에서 전쟁을 일으키려면 돈이 많이 필요해. 왜? 용병애들을 많이 고용을 해야 하니까. 용병을 때 얼마 많이 고용하냐에 따라 전쟁의 승패가 바뀌어. 국가의 운명이 바뀌어. 그럼 어떻게 하냐? 그러면 도, 이게 금화를 갖다가 용병애들 월급을 줄 도, 금화가 필요해. 그럼 그걸 빌려와야 돼. 그걸 어디 빌려? 보통 유태인 빵커 애들한테 빌려와. 유태인 빵커 애들한테. 얘들 그 금이 많으니까. 그럼 어떻게 돼요? 이게 두 가지 형식이 있어. 평화로울 때는 이자를 받아. 이자를 줘. 국가 사업을 해. 그럼 나라가 망할 일이 없잖아. 근데 전쟁을 하면, 패전을 하면 어떻게 나라가 망하는 거야. 그럼 국채를 주면 어때? 국채 주고 나라가 망하고 한 국채 한 이자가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준다고 해. 그리고 일 년 만에 망했어. 누가 그럼 국채를 안 해. 그럼 어때? 이게 전쟁 배당금이라는 게 있어. 이게 주식 개념하고 틀, 채권 개념과 주식 개념이 예전에 틀려요. 국가가 전쟁을 해. 전쟁을 하면 이기면 떼돈을 벌어. 근데 지면 어떻게 돼요? 돈을 날려. 그럼 이자 몇 푼 먹으려고 그거 누가 빌려줘? 안 빌려줘? 그 누구도 안 빌려줘. 그럼 어때냐? 전쟁 배당금을, 전쟁 배당제를 갖다가 거래를 해. 거래를, 거래를 해. 그러면 전쟁으로 해서 돈이 많이 필요해. 그럼 이 전쟁으로 해서 돈을 벌면 떼돈을 벌어. 그럼 어떻게 배당금을 겁나게 줘. 배당금 줘. 배당금을 겁나게 줘. 한 두세 배로 줘. 전쟁이 끝나면 어떻게 되냐? 우리가 빌린 돈이 한 두세 배 주기로 약속을 해. 지면 어떻게 해요? 지면 어차피 나라가 망해. 그럼 못 받는 거야. 어?
소리 조금 낮춰주실래요?
아, 예, 죄송합니다. 네.
아유, 관리, 관계자분 같은데. 이게 화폐라는 개념을 좀 여러분들 이해를 해야 돼. 이제 여러분들이 믿던 절대 믿음이 다 깨지는 그 타이밍이 와. 이제 그때 되면 어디 가서 내 돈 달라고 막 저기 아우성 쳐봤자 필요 없어.